여긴 괜찮고, 다음은 거기.
야쿠스, 뭐 하는 거야?
우주선이 고장난 데가 없나 살펴보고 있어. 앞으로 탐험하게 될 목성은 지금까지 탐험했던 행성들과는 다르거든.
다르다고?
응.
뭐가 다른데?
지금까지 우리가 본 수성, 금성, 화성은 딱딱한 암석으로 이루어진 행성이었어. 하지만 이제부터 탐험하게 될 목성이나 토성, 천왕성, 해왕성은 가스로 이루어진 행성들이야.
목성은 태양 다음으로 태양계에서 제일 무거운 행성이죠. 이유는 바로 수소, 헬륨 등 태양과 비슷한 기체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목성은 무겁기도 무거운 행성이지만 그 크기도 굉장히 크다고 해요. 지구와 비교할 때 목성의 크기는 지구의 11배 정도가 된다고 하니 아마도 지구 11개를 늘어뜨려 놓으면 목성의 적도에 일렬로 나열할 수 있겠죠. 저 멀리 목성의 표면에 갈색과 흰색의 줄무늬가 보이나요? 이 목성의 줄무늬를 자세히 살펴보면 하얀색 줄무늬와 갈색 줄무늬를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줄무늬들은 왜 생기는 걸까요? 이런 신비로운 줄무늬도 존재하지만 행성 크기에 비해 너무 빠른 자전으로 커다란 소용돌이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대기의 소용돌이를 대적점이라고 부르는데요. 지구의 태풍과 비슷한 대기의 소용돌이의 대적점. 그렇다면 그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대적점의 크기는 무려 지구의 2배에서 4배 정도. 굉장히 큰 소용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목성에는 대적점만큼이나 신비롭고 아름다운 것이 또 있는데요. 바로 아름다운 빛깔의 오로라. 이 오로라는 목성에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목성에도 지구와 같은 자기장이 있기 때문인데요. 목성의 자기장과 태양에서 나오는 태양풍의 영향으로 신비로운 오로라가 나타나는 것이죠.
이제 목성의 대기권을 지나서 바다로 들어가고 있어.
뭐? 바다?
그래. 목성엔 딱딱한 지표면이 없다고 했잖아. 대기권 아래엔 바로 바다야.
야, 그럼 이 바닷물도 짜겠네.
아니, 지구에서 보는 그런 바닷물은 아니야. 목성은 압력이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대기권 아래에서는 수소가 액체로 변해. 그래서 이런 거대한 바다가 생기게 된 거고.
지구의 달처럼 목성도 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목성은 60개가 넘는 수많은 위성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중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위성은 이오, 유로파, 가니메데, 칼리스토인데요. 이 네 개의 위성들은 1619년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망원경으로 목성을 관측해서 찾아냈다 하여 갈릴레오 위성이라고도 부릅니다. 갈릴레이가 이렇게 목성을 도는 위성을 찾아내기 전까지 고대 사람들은 모든 천체가 지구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네 개의 위성을 발견한 후 사람들은 모든 천체가 지구를 중심으로 돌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갈릴레오 위성이라 불리는 네 개의 위성 중 제일 독특한 위성의 이름은 이오. 이오는 목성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어 목성으로부터 강한 힘을 받는 위성입니다. 이오는 목성의 다른 위성인 유로파와 가니메데 사이에서 끌어당기는 힘에 의해 태양계 내의 천체 중에서 화산활동이 가장 활발한 천체이기도 합니다. 표면에 운석 구덩이들이 많이 있는 목성의 위성 중에서 가장 큰 이 위성은 무엇일까요? 바로 가니메데 위성인데요. 이 위성은 목성의 위성 중에서도 가장 클 뿐 아니라 태양계 행성의 위성들 중에서도 가장 크다고 합니다. 가니메데 위성은 태양계 행성인 수성보다도 크다고 하니 정말 엄청난 크기죠. 크기만큼 그 무게도 만만치 않다고 해요. 가니메데 위성은 그 무게가 달보다 무거운데요. 달 두 개를 합쳐놓는다면 가니메데의 무게와 비슷할 것입니다.
이건 무슨 신호지?
가까운 곳에 생명체의 흔적이 있다는 신호인데? 어? 저기!
목성의 위성 유로파잖아. <laughs> 자, 빨리 가보자. 우와, 여긴 온통 얼음으로 뒤덮여 있어.
태양과 멀어서 그래. 이곳 온도는 지금 영하 130도야.
그럼 전부 얼어붙었는데 어떻게 생명체가 존재하지?
아마 저 두꺼운 얼음 아래에 해답이 있을 것 같아. 우리 얼음을 뚫고 들어가 보자.
그래, 좋아.
응? 어? 얼음 안에 물이 있네?
그러네. 응? 이건 소금물이야. 지구의 바다 성분과 비슷해.
그렇다면 이 바닷물 속에 생명체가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렇지. 나중에 두꺼운 얼음을 녹일 수만 있다면 유로파도 지구 같은 행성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다음으로 설명할 목성형 행성은 토성입니다. 태양계에서 두 번째로 큰 행성인 토성. 크기도 크기지만 토성이 흥미로운 이유는 바로 토성의 아름다운 고리 때문이죠. 토성의 고리는 다른 행성에 비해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갱이로 구성되어 있어 태양빛을 다른 행성의 고리보다 많이 반사시키는데요. 그래서 토성의 고리가 밝게 보이는 것이죠.
그런데 토성을 둘러싸고 있는 고리가 여러 개네.
응, 3개 정도 보이지? 사실은 큰 고리 안에 수천 개의 고리가 더 들어있어.
우리 가까이 가보자.
고리의 입자들은 초속 20km 속도로 돌고 있어. 그래서 우리도 같은 속도로 날아야 해.
우와, 정말 셀 수 없이 많다. 아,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크기도 모양도 다양하네.
그럼 성분을 분석해볼게.
어?
응? 이건 얼음이잖아.
얼음? 그럼 물이란 말이야?
응, 그래.
어? 그럼 뭐야? 토성의 고리는 거대한 빙수였단 말이지? <laughs> 아, 지구의 친구들이 좋아하겠는데. <laughs> <laughs> 어? 어? 어, 어. 그런데 인간들이 이렇게 추운 곳에 살고 싶어 할까?
글쎄, 만약 인간들이 정착한다면 목성에서 생각했던 풍선 모양의 도시를 만들어야 할 것 같아. 토성과 목성은 실제로도 거의 비슷한 환경이거든.
어? 이 신호는 가까이에 생명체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신호인데?
어? 토성의 위성 타이탄에서 오고 있어.
그렇다면 타이탄의 생명체가?
빨리 가보자, 레이. 어?
아, 쿠스, 저것 좀 봐! 짙은 안개 같아!
저건 가스야. 타이탄은 중력이 약하지만 워낙 추워서 가스가 날아가질 못해. 어? 아니, 근데 이건 어? 질소잖아.
질소?
그래. 지구의 대기는 대부분 질소로 이루어져 있어. 와, 이건 정말 놀라운 발견이야. <laughs> 놀라워.
아니, 뭐가 그렇게 놀라워?
아, 그건 말이지.
어?
타이탄의 대기 속에는 생물의 원료가 되는 물질들이 아주 많다는 뜻이야. 타이탄의 대기를 잘 연구하면 원시 지구에서 어떻게 생명체가 탄생하게 됐는지 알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어? 생명체가 있다고 알려주는 신호가 더 크게 울리고 있어.
어? 뭐라고? 어디에?
저기! 엔셀라두스에! 엔셀라두스는 온 지표면이 얼음으로 뒤덮여 있는 아주 작은 행성이야.
그런데 이렇게 추운 곳에 생명체가 있을까?
글쎄, 여긴 남극 부분인데. 어? 이 부분에서 열이 탐지되고 있어.
어? 열이 어디에? 아유, 아이고.
어? 어? 이건 물이잖아. 물이야, 물! 이렇게 추운 곳에 어떻게 물이 흐를 수 있지?
잠깐만! 아니, 이 물속에
왜? 물속에 뭐가 있어? 왜 그래?
생명체를 이루는 물질들이 아주 많이 들어있어.
아이, 좋아. 당장 기록해야겠다. 먼저 토성, 생명체 존재 가능성 50%, 타이탄 70%, 엔셀라두스 85%. 우와, 구스, 이건 정말 위대한 발견이야.
잘했어. 그럼 우리 이제 다음 행성으로 가보자.
좋아. 자, 출발! 우와!
다음으로 알아볼 목성형 행성은 푸른빛이 아름다운 천왕성입니다. 천왕성의 대기가 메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푸르게 보이는 것입니다. 푸른빛의 천왕성이지만 목성이나 토성처럼 밝게 보이지 않고 희미하고 작게 보이는데요. 이는 천왕성이 지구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희미하고 작게 보인다고 해서 그 크기가 작을까요? 천왕성은 지구가 대략 8개 정도 모인 것과 그 크기가 같습니다. 또한 천왕성의 질량은 지구가 10개 정도 모여야 천왕성의 질량과 같아지는데요. 이는 천왕성이 큰 가스로 형성된 행성이기 때문입니다. 목성형 행성의 특징인 고리. 천왕성을 자세히 보면 검은색 얼음으로 된 고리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검정색 얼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둡게 보여 잘 보이지 않는 것뿐이랍니다.
우와, 천왕성이다. 그런데 옆으로 누워 있잖아. 천왕성은 왜 저런 모양을 하고 있는 거야?
과학자들은 태양계가 만들어지던 때에 지구만한 행성이 천왕성에 부딪혔고 그 엄청난 충격으로 지금과 같은 모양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
왜 이렇게 어둡지? 밤이 되려나 봐.
<laughs> 레이, 여긴 지금 여름이고 한낮이야.
뭐?
천왕성은 태양 주변을 한 번 도는데 지구 시간으로 84년이나 걸려. 그래서 한 번 겨울이 되면 22년 동안이나 해가 뜨질 않고 한 번 여름이 되면 22년 동안 해가 지질 않아.
아유, 그런데 여긴 무척 춥네.
어?
이곳은 인간이 살기에 맞지 않는 것 같아. 아, 너무 어둡고 말이야. 천왕성, 인간이 살 수 있는 확률 20%. 쿠스, 다음 행성은 어디야?
다음은 해왕성이야.
좋아! 자, 가볼까? 출발!
다음으로 알아볼 행성은 바로 태양계의 마지막 행성, 해왕성입니다. 원래 해왕성은 태양계의 마지막 행성이 아니었는데요. 2006년 명왕성이 태양계 행성에서 제외되면서 해왕성이 태양계의 마지막 행성이 되었습니다. 해왕성은 태양계 청록색 진주라는 애칭도 갖고 있는데요. 해왕성도 천왕성과 같이 메탄으로 이루어져 있어 아름다운 푸른색을 뽐내기 때문이죠. 청록색 진주 해왕성도 목성형 행성의 특징인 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왕성의 얇은 고리는 얼어있는 메탄으로 구성되어 있죠. 고리를 구성하는 얼어있는 메탄은 해왕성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인 대암점을 만들기도 합니다.
어? 저기 봐! 하얀 구름이 생기고 있어.
대기가 움직이기 때문에 생기는 거야. 해왕성은 행성 내부에서 열이 나고 있어. 그래서 대기 활동도 활발하고 따뜻한 편이야.
우와, 저기 좀 봐! 연기가 나오고 있어.
여긴 해왕성의 위성 트리톤인데 화산에서 나오고 있는 질소야. 근데 하도 추워서 나오자마자 얼어버려.
아, 아이, 뭐? 어? 질소가 있다고? 가만, 지구 대기에도 질소가 많은데? 그럼 트리톤에도 생명체가... 어?
<laughs> 글쎄, 트리톤의 평균 온도는 영하 235도 정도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희박해.
이제 우리는 지구를 넘어 저 먼 우주까지 시선을 넓혀가고 있는데요. 인간의 끝없는 호기심은 태양계 너머 미지의 세계 우주, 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